빨강, 파랑, 주황, 녹색 볼펜이 각각 같은 종류로 5개씩 있죠. 같은 종류로 5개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뭐 이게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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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이렇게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또 여기 이렇게 뭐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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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이렇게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뭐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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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이렇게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녹색 뭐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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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이렇게 있다고 할게요. 자, 근데 이 볼펜 중 5개를 선택하면 되죠. 근데 두 가지 색으로만 선택해야 되죠. 그쵸? 그러면은 어떤 거, 그러니까 빨파 두 가지로만 될 수도 있고 파랑색, 주황색 두 가지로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색깔, 어떤 색깔 두 가지일지 결정을 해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면 뭐 얘랑 이 색깔이랑 이 색깔 두 색깔로만 골랐다고 하면은 어떻게 고를 수 있어요? 다 이제 5개고 얘는 아무것도 안 고를 수 있죠. 그쵸? 그다음 얘 4개 고르고 얘 하나 고를 수도 있고, 그러니까 5개, 0개, 4개, 하나, 3개, 2개, 2개, 3개, 뭐야, 1개, 4개, 0개, 5개 이렇게 가능하죠. 그쵸? 몇 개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개의 경우죠. 그쵸? 6개의 경우. 그러면은 뭐야, 4C가 몇이냐? 6, 6, 6에 36? 뭔가 이상한데? 내가 뭘 잘못했어요? 이게 이거랑 이거 빠져야죠. 그쵸? 왜 빠져야 돼요? 이러면 5, 0이 되면 한 가지 색만 하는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면 곱하기 4 이렇게 해서 6, 4, 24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.